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선군 남면 문곡리에 있는 민둥산이 보이는 작은 토지 소개입니다. 아주 아름답죠? 어, 여기 보이는 곳이 민둥산이에요. 민둥산. 이게 아침에 사진 찍은 건데 아주 운무가 올라오면서 멋진 광경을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이쪽에 보이는 곳은 두위봉. 음, 두위봉 쪽에서 바라본, 아, 두위봉 쪽으로 바라본 그런 모습이고요. 토지 앞쪽에 있는 집입니다. 강아지도 아주 자유롭게 돌아다니고요.
자, 여기는 정선군 남면 문곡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전, 계획관리지역 전 삼백삼십 평 토지 소개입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밭을 꾸며놓은 곳이고요. 아, 여기 말고 제가 말씀드린 건 저쪽 위에, 저쪽 위에 있는 밭입니다. 지금은 저기를 배추밭을 아마 하려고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기 토지의 경계가 아, 토지의 경계 부분이 요렇게 해서 저 위에까지 요렇게 해서 삼백삼십 평입니다. 자, 요렇게 도로가 있고요. 어, 저기 보이는 곳이 두위봉, 두위봉 산이고요. 저기 보이는 곳이 민둥산입니다. 여기는 두위봉에서 내려오는 물을, 어, 물을 가지고 식수로 사용하고, 어, 상수도도 들어와 있는 곳이에요. 물론 여기까지는 뭐 공사를 해야겠지만 상수도도 들어와 있는 곳입니다. 음, 아, 저쪽에 보이는 게 정선 백운사라는 절이고요.
여기는 현재 해발 육백오십 고지입니다. 육백오십 고지. 자, 물 맑고 공기 좋고 조용한 맨 위에 있는 집입니다. 저, 저 위에 있는 집. 음, 여기는 이제 길을 이쪽이랑 이쪽밖에 쓸 수 없는 곳이에요. 그 다른 사람들이 지나다니지 않는 그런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자, 삼백삼십 평 토지 소개입니다.
자, 이곳은 어, 위치가 위치가 여기 정선 카지노 강원랜드 뭐 스키장 있는 곳이고요. 여기가 민둥산이에요. 민둥산. 어, 소개시켜 드릴 토지는 여기 있고요. 민둥산이 바라보이고 이쪽 두위봉이 바라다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강원랜드까지도 약 한 십 분 거리 정도 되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곳은 이 도로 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자, 위쪽에 위치해 있는 토지의 위치고요. 이렇게 아, 이 밑에 길로 다니는 거 이외에는 여기는 차가 다니지 않는 곳이에요. 그러니까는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곳이죠. 자, 토지의 위치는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백삼십 평 토지고요. 여기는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어, 여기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이 동네에 전기, 수도 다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쪽 내려가는 길 쪽으로 보면은 여기가 남면 면사무소 면소재지 있는 곳이에요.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토지의 평수는 이렇게 해서 삼백삼십 평입니다. 자, 민둥산이 보이는 곳 정선군 남면 문곡리에 있는 삼백삼십 평 토지 소개입니다. 텃밭 가꾸고 맑은 공기 마시면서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해발 육백오십 고지 토지 소개입니다.